네, 친구들 안녕하세요. 수잔 선생님이에요. 선생님이 항상 데리고 오는 친구가 복화술이라고 친구들 얘기했었는데 기억하고 있어요? 복화술은 뭘 던진다고 했죠? 우와, 대단하다. 친구들. 소리를 던지는 예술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인형 친구한테 선생님의 목소리를 주면 인형이 어떻게 해요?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 그런데 진짜 인형이 말하는 건 아니고 선생님이 목소리를 내는 거래요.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쵸? 선생님이 그래서 오늘 멋진 책 아저씨를 데리고 왔어요. 책 아저씨 친구들 많이 친해요? 친구들 책 좋아해요? 많이 읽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. 많이 들은 것 같진 않은데 친구들 아마 게임 많이 하는구나. 그러면요, 게임보다 우리 친구들한테 훨씬 더 좋은 책 아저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책 아저씨는요, 아주 큰 아저씨, 이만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아저씨가 아까 나와 계셨었는데 아저씨 누워 계시네요. 아저씨 일어나세요. 아저씨 얼굴이 아니잖아. 아저씨 뒷모습인데 진짜 큰 아저씨네요. 그런데 아저씨 뒤에 오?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선생님의 손을 한번 넣어볼게요. 아저씨 잠깐만요. 손을 넣으면 짠! 아저씨 얼굴이 와, 이렇게 생겼구나. 아저씨 잠깐만요. 입 좀 움직이지 마세요. 아저씨 가만히 있어주세요. 좀. 선생님 말하고 아저씨 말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말하는 거예요. 알겠죠? 아저씨 혼자 말하면 되겠어? 안 되겠잖아. 제가 먼저 말하는 타임엔 좀 잘 들어주세요. 좋아요. 그래서요, 오늘 책 아저씨랑 또 말하고 있네. 근데 아저씨 목소리가 안 들린다니까요. 친구들 장난꾸러기 아저씨한테 선생님 목소리 줄까요? 말까요? 줄까요? 아, 궁금해요. 책 아저씨 목소리는 어떨까요? 선생님의 목소리를 또 빼가지고 많은 목소리 중에서 한 가지를 빼서 아저씨한테 뿅 던지면, 아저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저씨.
예, 안녕 친구들.
좋아요. 그런데 아저씨, 우리 친구들은요, 아저씨 굉장히 좋아한대요.
거짓말하고 있네.
거짓말 아닌데.
진짜거든요.
아저씨가 왜 인기가 없어졌지? 옛날에는 친구들이 책을 더 많이 읽었는데 요즘에는
게임하느라고
핸드폰으로 게임하느라고
나를 안 읽어. 이것들이
<laughs> 누군지 모르는데요, 화를 내요.
너희들 나 읽을 거야 안 읽을 거야?
아니, 읽을 거예요. 우리 친구들 분명히 읽는 친구들 있다고요. 아저씨 잘 모르잖아요.
알거든요.
물어볼까요?
좋아요.
좋아요. 우리 친구들, 저는 책 아저씨 좋아해요. 책 열심히 읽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. 거의 다 들은 것 같은데.
손 내려! 내려라! 야, 이것들!
똥 싸고 있네.
무슨 똥을 싸고 있어, 진짜.
얘네 안 읽어요.
근데 친구들 왜 손을 들었어요?
응?
손 다 들었다고요, 책 읽는다고.
거짓말하는 거지.
왜 거짓말을 하는데?
어른들이 옆에 있으니.
뭐 어른들이 옆에 계시면 거짓말하는 거예요?
네, 당황해가지고.
뭘 당황해서 그래요. 친구들은 솔직하게 말하는 친구예요.
아니라니까요. 요즘 애들은.
무슨 <laughs> 요즘 애들. 아, 요즘 친구들은 좀 핸드폰을 잘 보죠.
그럼요. 얼마나 그냥 하루 종일 가지고 놀아 그냥 이것들아.
그렇게 화나셨어요?
네, 나 인기가 떨어져가지고.
<laughs> 좋아요. 그럼 인기를 좀 업시켜야 되겠어요.
낮아요.
그러면요, 아저씨, 우리 친구들이 잘 몰라서 그러니까 책을 잘 아직 못 읽는 친구들도 그림으로도 읽을 수 있다는 거.
그럼요.
그림 동화도 있잖아요.
완전 재밌어.
아, 글이 없어도 그림으로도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우리 친구들 알겠죠? 어린 친구들은 그림으로도 읽는 동화. 아, 재밌겠어요.
그리고요.
그리고 또 옛날 이야기가 들어있는 동화.
전래동화.
옛날 이야기 너무 재밌잖아요.
그런요, 도깨비.
아, 도깨비도 도깨비 좀 전에 그 끝난 거 드라마 하지 마세요.
그거 재밌어. 도깨.
하지 말라고요. 옛날 전래동화도 있을 수 있어요.
완전 재밌죠?
호랑이도 많이 나와요.
아!
아저씨 왜 그러세요?
나 싫어해.
아저씨 호랑이 무서워서 그런 거.
응, 안 돼, 안 돼.
좋아요. 호랑이가 나오는 전래동화도 있을 수 있고요. 또 우리 친구들의 명작 동화도 있고.
재밌지.
그러면요, 근데 우리 친구들이요, 하루에 한 권씩은 꼭 읽었으면 좋겠어요.
근데 얘네들은요,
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는데?
나를요,
누가요?
남자친구가
남자친구들이 아저씨 좋아하잖아.
아니거든.
어떻게 했는데?
남자친구들이 나를 던져.
아저씨를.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책을 던진다고요?
내 안 꺼잖아요.
친구들 진짜로 안 꼬잖아요.
네, 그리고 얘네들은요, 도서관도 안 가.
우리 친구들은 도서관을 안 가요.
네, 안 읽으니까요.
근데 여자친구들은 조금 달라요, 아저씨.
아니에요.
아니라니까요. 여자친구들은요, 좀 더 좀 얌전하잖아요.
아니거든요.
진짜 얌전해가지고요, 책을 읽어요.
안 읽어.
여자친구들이 어떻게 하는데요?
여자친구들은요, 내 얼굴에다가요,
아저씨 얼굴에다가 무슨 코딱지를 막 붙여놨다고?
코딱지를 더러워!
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그러면 좀 화가 날 수 있겠다.
내 얼굴에 그냥 그림도 그리고.
낙서를 막 했어요.
네, 나 진짜 싫었어.
근데 얼굴에 무슨 그림을 그려놨어?
엉덩이를 동글, 동글.
무슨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진짜 친구들이 낙서했다고요?
네, 읽지는 않고
아니에요. 우리 친구들 도서관도 잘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.
화장실 가려고 가요.
아니에요. 우리 친구들 그래서 책 읽는 예절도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. 하루에 한 권씩은 진짜 읽자. 친구들 한번 물어볼게요. 게임이 더 우리 친구들한테 좋을까요? 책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한테 좋을까요?
나!
<laughs> 당연히 아저씨인데. 우리 친구들 말해보세요. 대답이 뭐라고요?
와, 친구들도 알고 있어요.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한테 훨씬 좋은 책이라는 거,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거.
그러니까 나를 읽어야 되죠. 근데요,
좋은 책이 굉장히 많잖아요. 아까 다 말한 것도 있지만 요즘 책들도요, 만화로 된 책도 굉장히 재밌는 거 많아요.
난이 읽어야 돼.
친구들이 책 아저씨하고 많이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어요. 친구들 핸드폰 조금만 내려놓으세요. 할 수 있겠어요?
야, 그러면 진짜 큰일 나.
핸드폰을 너무 많이 들여다보면요, 눈도 나빠지고.
안 된다. 니네 알겠느냐? 이 녀석들아!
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저씨 말씀만 하시면 화가 나네요.
알겠지? 나 읽을 사람 손들어.
친구들 읽을 사람. 와, 모두 손든 것 같아요. 그럼 아저씨 있잖아요. 우리 친구들이 만날 수 있도록 다양한 종류로 친구들 어른이 될 때까지, 자랄 때까지 친구 되어주시기 약속하세요.
알겠습니다. 나는 친구들이 진짜 좋아요. 사랑해.
와, 좋아요. 그리고 책을 읽고 나면 좋은 말도 할 수 있게 되니까요.
알겠지? 나 읽어요. 응? 약속!
좋아요. 친구들 책 읽기, 오늘 한 권씩 읽기 약속!
약속! 안녕!
그러면 책방에서 아저씨 만나요. 책 읽으러 갈 테니까.
좋아요. 친구들 얼른 와. 알았지? 안녕!